밥상머리 식생활 정보. 식품용 금속제는 스테인리스, 알루미늄, 구리 등으로 주로 냄비, 프라이팬 등 조리용 기구나 용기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식품용 금속제는 중금속의 용출 규격을 설정하여 식품을 조리나 보관하는 과정에서 중금속이 식품으로 옮겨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금속제 주방용품 더 안전한 사용 방법. 금속제 주방용품을 구입할 때 식품용 문구 또는 도안이 표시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새로 구입한 금속제 주방용품은 사용 전 식초를 넣은 물에 십 분 정도 끓인 후 깨끗이 세척하여 사용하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속제 프라이팬이나 냄비에서 조리한 음식은 유리 등 보관용 용기에 담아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속제 조리기구는 전자레인지에 넣어 사용하지 마세요. 전자레인지 조리 시에는 전자레인지용 전용 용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의 코팅 처리하지 않은 프라이팬은 매번 기름 코팅을 하여 사용하면 조리 과정 중 금속 성분이 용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식품 안전 정보, 알면 알수록 건강해집니다. 식품안전정보원.